깔 걸 일단 다 까고 시작을 해봅시다. 이제 요거는 손님이 와서 주문을 하시고 간단하게 이제 설명드리고 편집용을 원하신 겁니다. 근데 뭐 편집용이 들어가는 게 게임용이나 편집용이나, 그리고 지금이 컴퓨터 가격이 많이 올랐을 때예요. 램 때문에 많이 올랐을 때라 비싸게 느껴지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파는 저도 그냥 비싸게 느끼는데 너무 많이 올랐다라고 느끼는데, 근데 뭐 어쩌겠습니까? 필요하면은 살 수밖에 없는 거지.
이거하고 이거하고
네. 어, 이거는 바꾸셔야 돼요.
어떻게 바꿔요?
이거는 모니터 쪽에 이 단자세요? 모니터 쪽도?
네, 모니터는
혹시 뭐 이 단자나, 이 단자나 아니면은 이거 디피 단자나 뭐 그런 거 없나요? 이 단자나?
네, 네,
모니터 쪽에? 모니터 쪽에 그냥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이 단자밖에?
네,
아, 잠깐만. 잠깐만요. 저게 맞는 게 있나? 아, 모니터 쪽이 그 단자라고 하셨죠?
네.
선 사야 돼요. 선, 선 바꿔야 돼요. 선이 차에 있을 거예요. 제가 차에서 하나 갖고 올라올게요. 이따가.
네. 모니터 쪽에 꽂는 쪽은 괜찮겠죠?
네. 모니터 쪽은 요거랑 똑같고요.
네.
본체 쪽이 이제 이걸로 바뀌어요. 이런 걸로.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한쪽은, 한쪽은 이거잖아요. 에이치디엠아이.
네, 네,
요거잖아요. 선이. 한쪽은 요걸로 꼽으시면 돼요.
무슨 말씀이시죠?
본체 쪽에 꼽히는 데가 요, 요걸로, 요걸로 있다고요.
네. 요걸로 있다고요?
예.
그럼 반대쪽은 뭘로 있어요?
반대쪽은 이거.
반대쪽은 이걸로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예. 아, 그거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치디엠아이에서 디비아이. 그치? 두 개로 다 바꿔야 되네, 선을.
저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예.
그 파티션은 안 나눠서 주는 거죠?
나눠드려요?
아니요, 아니요.
예.
그냥 해주세요.
예, 원래 통으로 잡아놓고요.
네.
나중에 혹시라도 저장장치 더 다실 거예요? 모자르면 더 달으셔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은 하드 그냥 꼽기만 하면 될 수 있게 선은 뽑아둘 거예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드-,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전화 드릴게요.
네.
요거 나가면은 이제 행사하는 거는 두 대 남았네요. 행사 끝나면은 원래 가격으로 돌아갑니다. 뭐 조립하는데 뭐 별거 없습니다. 잘만은 어차피 박스 안 줘도 됩니다. 저기는 파워에 다 붙어 있고, 파워에 붙어 있으면서 에이에스 잘해줍니다. 쟤네는 그냥 보내면은 문제 확인되면은 바로 그냥 전화도 안 와요. 쟤네 오늘 보내면은 한 내일 모레쯤이면은 대부분 도착이 해요. 확인하고 그냥 거의 그냥 교체해가지고 보내더라고. 아닌 것 같아요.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살짝 틀어야 되겠네. 아, 이놈의 업데이트 좀 개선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이게 윈도우 설치를 하고 나면은 윈도우 십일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로 업데이트가 들어가 버려요. 이렇게 바로 업데이트가 들어가는 것 좀 개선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은 바탕화면이 일단 떠야지 뭘 설정을 잡고 기본적인 거를 잡고 설치하고 그러는데 그 시간이 좀 아까워. 늘어난다고 봐야 되지, 그 시간이. 이거 업데이트 하는 동안 그냥 이러고 있어야 돼요. 딴 방법 없나? 아, 없어, 없어. 아, 기다려야 돼, 이거. 케이스 괜찮죠? 여기 이제 엘시디 들어오는데 이것도 바탕화면이 떠야지 뭘 설치를 할 수가 있어요. 제조사, 케이스 제조사 들어와서 다운로드 받으면 되는데 바탕화면이 떠야지 뭘 하지? 바탕화면 뜨기 전에 미리 받아놓을까? 받아놓은 게 있었는데 바탕화면은 떴네요. 바탕화면 떴고 드라이버 잡고 드라이버 설치 눌러놓고 내려갔다 오겠습니다. 자, 드라이버는 아수스가 바뀌었네요. 이거 설치하는 게, 설치하는 방식이. 이게 여기를 들어갔더니 허브라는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다운받아 가지고 실행을 하니까 이렇게 사이트로 그냥 연결돼 버리거든요. 그래서 모델명은 지가 알아서 찾는 것 같고요. 그냥 모드 설치하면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모드 설치하니까 이렇게 드라이버는 다 자동으로 잡히네요. 바뀌었네 또. 그래도 잡다한 게 없어가지고 다행이다. 잡다한 거는 저걸로 몰아놨고, 이거 뭐냐, 아모리.
이쪽으로 몰아놨고, 여기서 뭐 엘이디 조정하고 그러는 거, 알지비 지원하는 케이스일 경우에는 아우라 저거를 설치를 또 따로 하면 되네요. 드라이버는 다 잡혔습니다. 엠 드라이버 한번 잡고 끝. 에스에스디를 뭘 사야 되냐. <laughs> 삼 년짜리, 오 년짜리인데 삼성 거 쓸 바에 오 년짜리 쓰겠습니다. 음. 쿨러 조정을 했고요. 쿨러 조정 끝냈고 이제 바이오스. 바이오스를, 아, 헷갈려. 자꾸 이 위쪽으로 손이 가. 버튼은 여기에 있고 이 하드 위에 쪽에 있던 것만 누르다 보니까 자꾸 손이 위로 가네요. 음, 바이오스 업데이트 하면은 끝납니다. 업데이트 이제 들어가고요. 들어가자마자 지가 한번 껐다 켜지네. 바이오스 업데이트하고 그러고서 마무리하면 됩니다. 업데이트도 더 이상 안되게 막았습니다. 끝.